지금 퇴근해서 집에 왔습니다. 시간이 오후 2시 15분. 날이 오늘 26도예요. 밖에는 한 20, 체감 온도가 28, 9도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실내 집에서 온도가 26도예요. 지금 날씨가 진짜 무진장 덥습니다. 신랑이 고생하고 왔다고 또 콩국수에다가 이렇게 수박도 빚어놓고 토마토도 빚어놓고 오이도 이렇게 탁 또 넣어서 이쁘게 맛있게 먹으라고 콩국수를 또 이렇게 해주네요. 옆에 이 오이지는 그냥 뭐 고춧가루가 매워서 그런지 그냥 얼큰해요, 그냥. 예, 그래서 오늘 이상하게 침이 넘어가네요. 콩국수요. 콩국수에다가 얼큰한 오이지 이렇게 해서 점심을 간단하게 먹겠습니다.